일로 와봐. 대추야. 대추야. 대추야, 일로 와. 대추 일로 와. 에꾸. 대추도 추웠어?
응.
안녕하세요. 요번에 고쌍 유튜브를 개설하게 된 고상현입니다. 요번 유튜브 개설하게 된 계기는 제가 보드를 타면서 이제 뭐 많은 즐길 거리가 있다는 걸 알고, 뭐 저도 이제 그라운드 트릭을 주로 하고 있긴 하지만 뭐 파크, 라이딩 등등 재밌는 놀거리가 많아 유튜브 채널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개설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것뿐만 아니라 뭐 스키장 주변의 맛집이라든지 뭐 술집 등등을 이제 가면서 소개를 해드리고, 뭐 처음 오신 분들도 즐길 수 있도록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올 시즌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 해야지. 응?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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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. <laughs>